승리만 생각하시오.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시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어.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이거 딸.
나이스. 나이스.
나 절제다.
뭐 들어오지 않았나?
생명력이 부족해요.
솜브라.
바로 빼고. 다리야 졸라 빨갛다.
알갈.
너 딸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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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나이스.
뒤에, 뒤에.
좀 위에 일 좀 위에 일 좀 위에 일 좀.
와, 이게 죽어?
아니, 뒤에 솜브라.
잠깐만.
고맙습니다.
난 뒤질 것 같은데.
어, 핵이야, 솜브라.
아이고,
야, 솜브라 핵이야.
일이 잠깐
백 퍼센트 핵이야.
손보라
빨리 신고, 빨리.
틀어졌습니다.
핵이라고요.
잠시만, 알.
솜브라 핵이야, 이거.
아, 진짜다.
아, 짜증나.
아, 진짜 핵이다. 아, 개잘 같은 소리 하네.
거점을 잃었습니다.
응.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응. 밖에 맞아.
네.
자리야, 잡아.
이거 위치 좀 얘들아.
우리 라인 살려! 잘.
아, 씨발.
이 솜브라 생각하고 가야 돼, 이거 들어가면. 위도 왼쪽 이 층. 빠졌어요. 위도우가 핵이 아닌데. 오씨.
내 색 아니야.
솜브라가 핵.
아, 나 죽는다.
오, 씨발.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아파?
솜브라 핵이라니까.
아, 진짜.
씨발, 에임이 안 떨어지네. 난, 뭐,
우와, 이.
말이 안 되는데.
아무도 날 못 막아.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Apagando las luces.
일 라운드 종료.
아, 신고해, 솜브라.
너희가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에이맥이에요.
훌륭한 스승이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말이 안 되는 대리. 와, 어이가 없네. 진
근데 진짜 녹화 중인데.
브리기테 넣자.
이제부터 죽여볼까? 공격 시작까지
이거 내가 루시오 해야겠다.
그 와중에 아나 헐 솜브라한테 뽕 주고 있네.
삼삼합시다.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무슨 행모세가 많아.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가장
아, 이 새끼 씨발 방벽 구하고 있어. 또라이 같은.
아.
우와 씨발. 우와 점프 뛰었는데 그걸 따라간다.
<laughs> 나도 봤어.
다시 시작.
<laughs> 아이씨. 이렇게. 우와, 잠깐만, 소프라니. 어, 짤. 나이스.
소름이
들어가자.
위도 어디야, 위치 위도. 아, 이 새끼 리스폰 개.
힐 줬어, 힐 줬어. 진짜.
힘받으러
또
위도 이 층에 봐주면 안 되나?
아, 아, 다 죽었어.
아, 오케이.
이번 필요 없어.
아, 이제 또 존나 못하는데, 진짜. 아, 미친 씨.
어디서 손보라 나 한번 죽, 죽이는 거 보고 싶은데. 어디 개새끼 자리야 다 죽이네.
음.
눈동자로
잡아 그냥. 나이스.
공격받고
왼쪽에 위도 왼쪽 방에. 빠졌네.
와, 승번.
짤.
아, 위에, 위에 또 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대 안에 고유를 체험하시오. 낙담하지 마라.
씨발,
돌이 하지만 소화기는 필요
어우, 개 미친놈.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없어.
어, 뭐야.
나이스, 바로 가자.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아, 뒤에 윈스턴 봐줘.
바토티 죽이라. 꺼져, 이 새끼야. 공기 개깔.
아이고. 아, 이거 솜브라 진짜.
솜브라 에임이나 봐야. 개깔.
아, 솜브라 진짜 에바야.
내한테 한번 죽어봐야겠다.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
으!
나이스, 이기자.
솜브라 다운.
나이스.
이 미친 새끼. 왔다 갔다 개안. 개새끼.
쉬어, 루시 오더라.
루시우 잡아, 루시우. 루시우 반피? 루시우, 루시우.
고유를
이게 피일이거든요.
트레이서. 트레 에임 봐야.
내 안에
짤. 먹혔네? 괜찮아.
트레 딱. 가자 트레이서 에임.
아, 밀었다.
종료.
<laughs> 씨발 이 새끼 트레도 트레도
점수
근데 근데 트레 존나 못한.
이.
근데 에임은 그냥 벽이랑 벽에다 전멸 쳤던데 미친 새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제 할 일이 있는 법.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아, 이길만 한 거 같은데? 브리기트 넣으니까 진라인 좀 단단해서.
애들 입 싹 다 났는데 이제? <laughs> 아니 위도우 저 새끼 족같은 게 존나 가면 차리다가 내가 딴 새끼 볼 때만 쏜다니까 저거.
사,
또라이 같은 새끼.
이, 일.
변태야 저거.
공격을 시작합니다.
아유, 위도우 있네.
또, 또 있네 씨발.
또 솜브라인가?
변태 같은.
어, 디반. 뭐야 이 새끼.
위도 위에 있나봐. 아 위, 위, 위에서 밑에 얘들아. 나, 나,
뭐야? 아, 왜 애쉬로 바꿔놓.
자리아님 그쪽 아니?
어, 자리야, 안돼, 안돼, 안돼.
자리아님?
안돼 개새끼야. 나이스. 어, 라인 뭐야 혼자야.
뭐야? 아이고, 우리 찐라인.
아니
아이고.
와 씨발 얘들아 뒤에
이거 아니 왜 다 이상한
빼야 돼.
뒤에 좋아.
데가 있어 싸우고 있지? 빼자.
이거 빼야 되네. 새끼야 위도.
좀 위협할까?
맞나?
나, 나 이거 나 이거 뭐 할게 이거. 제발 제발 할게 이거.
뭐야 뭐야.
하긴.
화면 상결하자 그냥 이거.
메크. 오.
좋았다. 위에 있다 위에.
아니 왜 라인 왜 쟤 계속 계속 가 이 새끼.
야 들어가 그냥 그냥 들어가 봐 얘들아 그냥.
위도우 피 반. 아이고, 와. 녹았다.
어, 얘 혼자 뛰었다. 이 새끼 개딸피. 뭐야, 자리에 힐이 안 돼, 잠깐만.
훌륭한 스승이라.
에이, 아, 아, 애쉬, 아, 씨발.
애쉬네. 핵, 애쉬 핵이다.
아이.
진짜 야
아이.
아, 씨발. 이 새끼 궁 개빨리 찰 것 같아.
대답 없는데?
와, 씨발, 뭐야.
음.
저 새끼, 씨발, 뭐야, 저 새끼.
훌륭한 스승이라.
도라이 새끼. 와, 뭐 폭탄을 다 쳐맞추네.
그냥 이거 그냥 들어가 들어가 들어 들어 들어가 봐 얘들아 이거.
피, 우리 피 관리 하고 가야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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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피 관리 하고 가요.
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왼쪽 왼쪽 왼쪽.
일로 들어와?
조졌다. 이거 한번 뺐다 가야 된다. 뭐야, 이 새끼는. 뭐야, 이 새끼.
그냥 이거 가만히 있지 말고 앞으로 쭉 가, 쭉. 그냥 거, 거점 안에 들어가 봐.
뭐 앞에 뭐 있는데?
개싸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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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개싸움.
숨어 있는 건가? 아, 디바 들켰다. 잠깐만. 빠질 수 있나? 오,
됐다.
한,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살렸어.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다들 왜 갑자기 왼쪽에
왼쪽, 왼쪽, 왼쪽,
가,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니, 디바 살리느라 그랬어. 야, 이거!
아, 잠깐, 아, 아.
아니, 너무 갈린다, 이거.
늦었다. 다 빠져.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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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으로 들어간다 이거.
다 빠져.
근데 이거 아니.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자. 마지막이야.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니.
잊지 말고.
아,
이거 한 번에 같이 가야 되는데, 방금처럼 왼쪽.
아니 그니까 아니 왜 아.
오른쪽? 오케이. 오른, 오케이.
다시 한번 싸워볼까?
다 왔나? 오른쪽, 오오오.
아이! 그냥 가야겠는데, 이거?
그럼 그냥 가야 돼.
아니 그냥 그냥 안으로 그냥 거점 안에 들어가니까 왜 이것도 오른쪽으로 계속해 이거. 왜 다 왼쪽에 있는 거야?
에? 이거 지나가다 맞았는데.
어, 뭐야, 뭐야, 저 새끼 그냥
잠깐 켜졌습니다.
오, 뭐야. 아무도 안 묶였는데?
아 진짜.
시간은 고요를 체험하시오.
아이.
디바 개딸피. 와, 저기 안 된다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알아서 피하세요.
밥도 좋아.
야, 라인 살려야 돼. 살아야 돼. 아, 씨발로. 이렇게 언제 없어? 라인 살리고. 아,
남은 시간
저에게 집결할 수 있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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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안으로 그냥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
왜 가?
쭉쭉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얘들아 들어가.
아, 왼쪽에 윈스턴.
아, 초월 다시 있어?
아, 나.
가자, 가자, 가자.
그냥 들어가. 아나 개딸피, 아나 컷.
오케이.
뒷라인 이거 윈스턴 봐줘. 라인,
딸피요. 다운이요.
라인 부조화.
라인 개딸피.
브리기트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뭐야 이 새끼. 에 라인 살려야 돼.
아, 나이스.
야,
종료. 점수 사 대 이. 공수 변경.
신, 신고 한 번씩 하세요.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그래 그래. 네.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하늘아, 픽하고 와야 돼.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나는 그냥 애들 그 그냥 위도우나 누울게 씨. 그냥 안 써도 돼.
근데 라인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온다.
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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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래.
우리 라인
아나필 나이스.
뭐야 이거 라인 라인 살려야 되는데. 아 잠깐만.
그봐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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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자리야 부조화야.
아 우리가
자리야 부조화.
잘.
아이, 솜브라 또.
아 루시우 루시피 루시피 나 힐 한 번만.
등장 솜브라.
모두 하나가 되시.
아 정말 돌진 개뽀록으로 당했네.
뒤에 솜브라. 짤, 나이스.
어, 나이스.
얘들아 오, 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저 라인 따 라인 라인이랑
저기 한 명 없어서 봐도 되지 않나.
싸워봐 싸워 싸워봐 싸워 싸워봐.
혼돈이
아, 아,
나이스.
와, 미친. 뭐 솜브라 궁 있을라나?
아, 저거 그냥 다 맞춰버려.
해봐 해봐 해봐. 나 공수기 이거.
라인 개딸피.
뒤에 솜브라.
아, 이거 궁 쓰는 줄 알았어.
젠야타 뒤에, 젠야타 뒤에 솜브라.
가자.
뭐라고?
뭐야, 왜 나 혼자야? 일단 라인 컷. 가도 되지 않나? 안 돼. 내가
이제 솜브라 궁 들어올 때 됐다, 이제.
어, 그 디바 빠져야 되지 않나? 와, 애쉬 그냥 다 맞춰. 나이스.
이엠피 조심.
자기 방벽 빠졌다, 자리야. 왼쪽 혼자 오는데?
뭔가 뭐.
거점 밥이다.
밥이 비빈다. 거점 밥이야. 봐줘야 돼. 이 이엠피! 부조화야?
나이스. 그 라인
아니 뒤에 있다 애기야.
나이스.
애기 내가 볼게.
나이스. 라인 진짜 할만.
애쉬 짤.
하나 짠.
나이스. 아, 이거 잘했다.
야,
잘 막았다 이거.
나이스 비트.
비트 인정, 인정.
인정.
나이스.
인정
그,
죽는 줄 알았다.
인정.
이거 안 되네.
근데 뭐 파라 파라.
근데 우리 궁이 없네?
파라 나오네. 파라 파라 그냥 내가 볼게.
오케이. 올라가.
파라 떴다.
부모님. 뭐야, 빠.
나 나 나 나 나 나 나.
파라 정면 들어왔어. 뭐야 이거.
라인 힐 줘야 돼.
어이, 라인. 파라 계속 딜 넣네.
솜브라 너 못 이겨. 파라 부조화.
어, 파라 때문에 방금 그냥 먹네.
뒤에 파라다, 오른쪽 위에.
아, 이거 써야겠다.
솜브라 해킹한다.
예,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망치 됐다.
어, 망치 캔슬 나이스.
개이득. 에, 오른쪽에서 라인, 아니, 계속 프리지.
파라 짤, 파라 짤!
안 돼, 라인!
아 뭐야?
아니 개딸피. 어, 할만한 것 같아. 할만한 것 같아.
뒤에.
근데 아, 아 뭐야.
오, 그대의
근데 이거
아, 라인
여신님을
이걸
살려.
버리다 이거.
살린다고?
기대하세요.
알바 라인, 알바 라인.
다리야 살림.
빨리 정리하자.
이거 파라 궁 조심.
영웅님, 일어나세요.
파라이드! 파라, 아! 딸피.
이거 라인 궁에 파라 궁
어디야, 솜브라.
뒤에 솜브라 있어.
어, 나이스.
삼 층에 솜브라?
이저 이 새끼야. 파라 미쳤다. 어, 네, 라인
점피, 점피.
삼 층 솜브라가 라인 괴롭힌다.
뒤에 솜브라, 라인 뒤에.
안 돼.
너 어떡하냐?
솜브라 반피 나이스.
솜브라 짤!
아, 미안.
헐,
아, 초월 썼어야 되는데.
아,
아, 내가 너무 늦었어.
견제를 못하겠네. 헐.
남은 시간
헐,
아, 이거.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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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아, 죽었다, 이거.
아, 안 되겠네.
와, 아, 꼴인데 이거.
야, B 막자, B. B 막자, 이거. 디바 궁도 있고 하니까.
아, 내가 초월 반응했으면 되는데, 아. <clears throat>
괜찮, 괜찮. B 막으면 될 듯?
이거, 어, 라인으로 바꿨네.
남은 시간 삼십 초.
이거 최대한 보고.
제가 당신을 방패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왼쪽에 솜브라 뛰겠는데?
왼쪽 솜브라다.
이 새끼 이엠피 있나? 어, 다운?
아, 초월 있어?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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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면 되겠다. 메르시 짤. 아, 뭐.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그러게.
아이, 초월 빠지네. 뭐, 메르시!
살린다.
살린다.
잠깐만.
라인 볼게, 라인.
라인 보자.
좀 도와줘!
라인 볼게, 라인, 라인, 라인 피.
도와줘야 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볼게.
뒤에 야타! 아이고! 나이스.
메르시 볼게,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위에, 메르시 위에 필, 메르시 위에 필. 메르시 위에 필,
뒤져, 이 새끼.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이걸 이기네.
아.
나이스.
와, 진짜 핵을 쓰는데.
<laughs>
와, 진짜 핵이야.
최고의 플레이.
팥지도 못 먹어.
아, 이거 카드, 카드나 좀 보자. 카드 이렇게 힘들었는데.
아, 수고했어.
아,
잘하네.
야, 우리 팀 수고했다.
아, 진짜 고생했다, 진짜.